자, 슬슬 봅시다. 육 페이지. 이제 현대시가 이제 슬슬 이런 느낌으로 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되게 뻔한 작품들보다는 느낌이 있는, 그러니까 느낌이라는 게 뭐냐면 표면적으로 되게 명시적으로 어떤 주제 정서가 드러나기보다는 우리가 좀 더 좀 고민해봐야 되는. 근데 이제 추일서정 같이 반복적으로 출제되는 작품들에 지금 하늘과 돌멩이처럼 좀 생소한 작품을 엮는 그런 경향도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접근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자, 봐봐요. 낙엽이라는 소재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 전에 일단 제목 한번 보면 이미 제목이 추일서정이야. 추일. 가을날의 느낌이라는 거죠. 그럼 가을날의 느낌? 그러네. 일단 제목에서 오다시피 낙엽을 봤고요. 우리는 단풍이나 낙엽 같은 걸 보고 단풍놀이도 가고 되게 예쁘다고 볼 수도 있으나 뭐라고 했냐면 망명정부의 집회에다가 비유를 해놨어요. 포화, 전쟁에 박살난 거를 생각하게 만든데, 생각나게 만든데 희한하네. 낙엽이라는 놈이 이걸 생각나게 한다고? 어? 그럼 최소한 뭔가 좋은 건 아니잖아요. 망했으니까 허무하다고 느낌을 잡을 수도 있고 또는 황량하다고 잡을 수도 있겠고 그냥 잘 모르겠으면 부정적이다라고 잡아도 좋을 것 같아요. 됐어? 삭막하다도 괜찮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써주세요. 작품 처리하면서, 정보 처리하면서. 그러면서 있는 묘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도시에 대한 묘사들 같은데 솔직히 이게 뭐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모르겠어. 일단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괜찮아요, 여러분. 왜냐하면 우리가 내신 대비로 이비에스 정리해가지고 암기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면, 그리고 실제로 이비에스 정리나 내신 정리가 수능에서 맞는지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걸 굳이 이거 무슨 뜻이야 라고 외운 거를 내신 문제 풀듯이 다시 찾아내는 어 이거 무슨 뜻이었지? 이거 이렇게 해석했었지? 라는 접근이 물론 필요할 때도 있지만 근본적으로 그런 접근이 아니에요. 우리가 배웠던 대로 표면적 정보에서 이런 이면적 혹은 정서들, 느낌들 이 사람이 왜 썼을까 생각해낼 수 있잖아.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냈다? 그럼 봐봐. 굳이 나무도요, 근골, 흰색 뼈 같은 걸로 생각을 해버리고 특히나 흰 이빨 같은 걸로 보자면은 뭔가 묘사가 최소한 예쁘다는 아니야. 그러다가 보면 알겠지만 홀로 황량한 생각. 자, 혼자 있는 상황에 정서는 이미 황량해버려요. 그러니까 주제 정서는 이미 끝났지. 가을날 정서가 어떤 거야? 황량한 거예요. 가을날 정서가 어떤 거예요? 고독한 거예요.
됐죠? 그래서 여기 나왔다시피 표면적으로 정서가 드러난 정보들은 체크를 다 해주셔야 되고요. 혼자 있는 상황에서 황량하다라는 정서를 끄집어낼 수 있거나 뭔가 이 사람이 가을날 느끼는 정서가 최소한 뭐 예쁘다, 가을놀이 가야지, 뭐 단풍놀이 가야지 정도의 느낌은 아니라는 거 잡았고, 아, 망명한 집회, 망명한 정부의 집회 뭔가 망했구나, 뭐 포화, 전쟁 느낌 나게 하고 뭔가 황량하고 허무하고 삭막한 그런 부정적 느낌 정서를 만들어주는구나, 그런 느낌을 이 사람은 가을날 받았구나, 이 정도면 충분한 겁니다. 이제 그 다음 작품이 되게 특이한데 봐봐. 뭐 실전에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참고하라고 빨간색으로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얘가 여기에 엎혀 뭐뭐 하고 있다. 얘가 이거 해서 뭐뭐 하고 있다. 얘가 뭐뭐 하며 뭐뭐 하고 있다. 되게 특이하죠. 뭐가 특이하냐면 얘가 특이해. 얘가 특이해. 얘가 특이해. 보통 우리는 꽃을 피웠고 꽃이 지는 걸 아쉬워하거나 새가 나는 걸 되게 자유롭게 생각하거나 담쟁이 덩굴이 뻗어가는 것을 뻗는다. 그러니까 뭐 의지를 가지고 나아간다? 뭐 뻗어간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우리는 통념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읽어줘. 통념적으로 봤을 때 자유롭게 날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통념적으로 봤을 때 꽃이라는 것을 피우고 뭔가 완성이 되어 있고 아름답게 보고 뭐 이런 건데, 이런 통념과 다 지금 반대되는, 전환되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고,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마지막까지도 그래요. 여기도 마찬가지. 얹혀 있다고. 여기도 마찬가지. 들어올린다고. 모래가 바위를 들어올려? 보통 바위가 놓여 있다라고 표현을 하죠. 또 하늘이 있지, 그냥 하늘이 돌멩이 얹혔다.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들은 다 지금 통념과 대립되는 묘사를 하고 있고, 아 그러면 주제는 통념과 다른 발상의 전환? 정념 이거예요. 그래서 가을날에 좀 뭔가 삭막한 정서, 통념과 다른 발상의 전환. 끝. 사십삼 번 봅시다.
봐봐. 꼭 일 번 같은 걸 판단하려고 우리는 와리가리 발췌독을 해요. 이게 있는지 이게 있는지는 확인하세요. 또 이게 있는지는 확인하시라고. 이게 있는지도 확인하시라고. 이게 있는지도 확인하세요. 그런데 봐. 아무리 봐도 현실 극복 의지는 아니지. 그냥 가을날의 정서예요. 그게 뭐였어요? 약간 뭐 삭막해 보이고 홀로 있고 뭐 고독하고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그럼 회의감은 가능할 수 있죠. 근데 회의감? 의심? 근데 봐. 인상? 이건 확실하게 맞는 선지죠. 이렇게 좁히고 발췌독을 해도 여기서 발췌독을 해야죠. 그 두 개를 좁혔어. 주제로 사, 오 번을 좁혔어요. 그리고 가봅시다. 추측이야. 어? 끝났네. 자연물 뭐? 낙엽. 인공물 뭐? 지폐. 정답 일 번, 오 번 끝. 됐죠? 그냥 주제 구조 좁히면 바로 보인다고. 그러니까 개념이 아예 안 필요한 건 아니라고. 어느 정도는. 자연물과 인공물 정도도 개념어라고 보면 필요한 거죠. 근데 자연물이냐 인공물이냐 거의 상식이고 단어 사전, 단어 차원이잖아. 사전 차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 나오면은 사전 찾아 정리하시고 이렇게 최근 기출을 풀다 보시면 사실은 개념 때문에 내가 문제를 못 풀었다는 느낌은 거의 안 받을 거예요. 됐죠? 네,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그렇게 가를 가지고 주제 잡아서 정답 세팅을 했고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는 뭐야? 가의 주제 플러스 전개 방식 구조 가지고 만든 세팅이라는 게 보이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이제 나를 가지고 만들었잖아. 역시 보기에서 보이는 것도 이거야. 사물에 대한 고정관념 버리고 새로운 시각. 이게 아까 우리가 읽었었던 주제잖아요. 끝났죠, 그러면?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이게 주제잖아요. 그럼 끝났죠. 일 번 봐. 어표. 자, 이거는 문학적 관습으로 읽어볼게요. 어표, 문학적 관습. 자, 문학적 관습으로 업혔다라는 건 뭐야? 연약한 거죠. 맞죠? 그런데 우리는 보통 담쟁이 넝쿨을 관습적으로 보면 어떻게 봐요? 의지를 가지고 뻗어나간다고 본다고. 잘한다고 본다고. 근데 봐. 담쟁이 넝쿨은 벽에 붙어 자라는 것이 아니라 공기를 누르며 수직 상승하는 강인한 존재? 아니, 엎여 있는데 강인하다고요? 아, 이거 틀렸구나. 정답 일 번. 됐죠?
봐. 새가 아무런 제약 없이 하늘을 난다. 자유, 통념으로 읽어내죠. 그게 관습적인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작품에서는 지금 어떻게 해석을 했어? 하늘의 무게를 견딘다, 눌렸다. 통념을 지금 전환하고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꽃이 저절로 떨어지는 것, 그렇지. 보통 우리는 이걸 통념적으로 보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뭐라고요? 스스로 의지적으로 꽃을 떨어뜨린다. 이것도 지금 통념에서 뭔가 전환된 정서, 느낌, 생각으로 잡았고, 사 번 선지도 역시 마찬가지. 오 번도 역시 마찬가지. 그래서 일 번만 문학적 관습으로 보면은 엎여있다? 강인함? 연약한 건데? 아, 이거를 주제 바탕으로 세팅해서 정답 세팅했구나. 됐죠? 정답 일 번. 사진 찍어 올려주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물론 이제 현대시가 난이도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오늘 수업에서 아, 충분히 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본 학생이 있을 수 있으나, 만에 하나 자기가 불안한 점이 있다면 오늘 배웠었던 정보처리, 구조, 방식들을 이렇게 적용해보는, 그래서 평가원에서 어떻게 문항을 설계했는지에 초점을 둬야지, 내가 편하게 문제를 풀었다, 선지 왔다 갔다 해서 풀었다, 나 편하다, 다 맞는다라고 해서 그걸 절대적으로 묻어놓고 가버리면 실전에서 자세 망가졌거나 평소에 공부 안 해가지고 감 떨어졌거나 했을 때 대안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하나를 자세를 정확하게 잡는 과정이 꼭 필요하고, 오늘처럼 현대시를 다시 잡는 일은 거의 많지 않아요. 제 커리큘럼상. 다만 이제 올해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한다 그러면 특강이든 뭔가 보충이든 커리큘럼상 진행은 되겠지만 보통은 여기서 보통 그냥 끝나요. 그래서 오늘 그냥 수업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고 수능 전 마지막 현대시 정리라고 생각하고 쉬운 학생들은 쉬운 학생들로 들어주시고, 자, 그 다음 봐봐. 아까 얘기한 대로 뭐 황량하다, 허무하다, 삭막하다, 그러니까 낙엽, 집회, 그래서 무상감, 오케이. 주제정서죠. 두 번째, 이미지, 고독하다, 고독하다에서 외롭다, 주제정서, 문학적 관습으로 가능. 삼 번 선지 볼게요. 잠깐만. 이게 지금 비어있는 공간 얘기를 한 건가? 그러니까 우리가 뭘 잡아야 되는 거냐면, 제가 항상 얘기했죠. 주제 집중하라고. 주제는 지금 발상전환에 대한 얘기인 거거든. 그러면 엎여있다. 얘가 강인한 존재인데 여기서 연약하다 본 거고요. 눌려있다. 자유로운 존재인데 부자유로운 존재로 봤고요. 꽃을 틔우는 걸 되게 중요한 거라고 하는데 반대로 해석했고요. 얹혀있다, 들어올리고 있다 뭔가 반대로 해석하고 있는 느낌인 거거든. 자, 그럼 봐봐. 사 번 선지. 자, 소외감. 그러니까 얘가 이건지는 모르겠으나 우리가 지금 가작품에서 주제 정서를 소외감으로 읽을 수 있는 이유는 뭐 호홀로 있다, 뭐 황량하다, 이런 것들 있으면 소외감 가능하죠, 역시. 그리고 거리감? 마지막 오 번. 아, 봐봐, 봐봐. 허공, 황량함, 공허함. 됐죠? 반면에 여기서는 뭐 공허하다 이런 것보다는 허공, 감각, 묘사해놨으니까 오 번도 괜찮아. 자, 그러면 좁혀졌죠, 이제. 삼, 사 번 좁히고 발췌독 해보자고. 됐어요? 자, 그럼 봐봐. 보통은 꽃을 아, 의도적으로 버렸다. 즉, 여기는 주제 발상전환이 보인단 말이에요. 꽃을 의도적으로 버렸다. 빈자리를 의도적으로 만들었다. 어, 발상전환 삼 번은 괜찮은 것 같다. 주제로 역시 봐도. 다시 발췌독 들어가서. 근데 사 번을 보세요. 여러분, 지금 사 번에 있는 이 사연이나 오연 또는 삼 년에 나와 있는 이 시의 주제와 이 시를 쓴 의도가 여러분 거리감 표현하기 위한 거냐고. 자, 사진씩 올려주시고 필기하고 보세요. 지금 나작품의 삼 년의 길 밖, 오 연의 길 한켠, 이게 사, 오 연을, 삼, 오 연을 썼을 때 작가의 주제 의도가 거리감 표현하고 싶은 거냐고. 발상전환 표현하고 싶은 거라니까. 주제 의도는 발상전환 표현하고 싶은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 이 내용들은 왜 있는 거야, 그냥? 상황 제시하기 위해서요. 상황을 묘사하기 위해서예요. 그 묘사를 통해서 주제 의도, 발상전환을 보여주고 싶어서지 거리감이 뭔 주제야, 지금. 지금 삼 년 오 연을 통해서 뭔가 거리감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나 쟤랑 감정적으로 멀다. 혹은 뭐 거리적으로 멀다. 그게 물리적이든 심리적이든 거리감 보여주기 위한 목적의 글쓰기냐고요. 그러니까 아시겠어요? 이거를 선지를 하나 떼놓고 와리가리 해버리잖아. 사십사 번, 사십오 번을 그래서 많이 틀렸어요, 애들이. 왜냐하면 사십사 번을 선지를 하나 떼놓고 그 자체의 논리적인 당위성을 따지면은 논리적으로 틀린 부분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적당한 거 답 찍고 틀리는 거야. 또는 순간적으로 실수해서 오류가 가는 거예요. 또는 순간적으로 단어를 잘못 봐요. 실수라고 얘기를 해버려요. 실수가 아니라니까요.
그게 아니라 애당초 봐. 주제 구조에 집중해서 잡아줬다면, 그래서 나 작품의 주제가 뭐야? 아, 발상전환이구나. 보기에서도 보였단 말이에요. 문학적 관습이라는 평가원의 마인드셋을 잡고 있었다면 일 번 선지 업혔다, 연약하다로 가야 되는데 업혔다, 강인하다. 당연히 일 번이죠. 사십오 번도 마찬가지죠. 사 번 보시면 가는 주제, 소외감, 홀로 있으니까 오케이, 정서. 근데 봐. 지금 길밖 길한켠은 들찔레가 하얀 꽃을 버리며 하늘이 누런 돌멩이 위에 얹혔다를 표현하기 위한 배경묘사, 상황묘사일 뿐이지 이 자체로서 주제 정서 거리감 표현하고 싶은 거냐고. 아니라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그냥 주제 의도를 표현하기 위한 상황 제시에 불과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발상전환 얘기하고 싶은 건데 갑자기 대상 간의 거리감이라는 밑도 끝도 없는 주제를 끄집어 왔네. 아, 이거 아웃시키려고 문항 설계 이렇게 했구나. 정답 사 번이구나. 이런 흐름으로 보이셔야 여러분이 편하게 정답이 나오지. 논리적으로 선지 하나하나 뜯어놓고 오엑스로 풀잖아요. 아, 상당히 피곤해요. 왜? 야, 그러면 일 번이 어표에 주목해도 강인한 존재로 볼 수 없는 이유가 뭔데 도대체? 업힌다는 무조건 연약한 거야? 강인하지 못해 업히면? 그런 논리가 어딨냐고. 그런 논리 있으면 가져와 봐요, 제발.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논리시험이 아니야. 그러니까 선지 하나를 놓고 뭐가 틀렸니, 뭐가 맞니 틀리니 라는 프레이밍을 씌워버리는 순간 풀리는 문제들도 있으나, 그리고 그 문제 풀림이 되게 편해지긴 하죠. 왜? 선지 하나를 판단하는데 필요한 정보량이 많지 않으니까. 그리고 눈으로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문제는 실전에서 될 수가 없고 실수를 무수히 유발해버리고 의도 설계가 안 보임으로써 되게 이상한 정보 처리에 연습만 하고 수능에 핏하지 않으니까 결과적으로 수능날 굉장한 리스크를 갖게 되신다고요, 우리 고객님들. 제발. 제 걱정 아시겠죠, 우리 고객님들? 사진 찍어 올려주시고. 자, 이 느낌 가지고 이제 오늘의 마지막인 현대시 팔 페이지, 구 페이지인데 이거는 어, 어느 정도 느낌을 다 잡으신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으로 적용 정리해 보시고, 이거 원론서를 제가 최대한 빨리 정리해가지고 지금 최근에 원론서가 안 나간 이유가 이게 지금 올해 학생들이 뭔가 되게 특성이 많아가지고 좀 근본부터 다시 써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여러분한테 배송이 될 텐데 그거 가지고 확인을 해보시고, 자, 정리되신 분들은 이제 십 페이지로 가서 여러 가지 주제가 복합되어 있는 걸 볼 건데 약간 여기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 알다시피 올해 수능은 일 호 개조교육과정의 적용이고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팀을 짰겠죠. 그래서 이때 조금 많이 교수님들이 정리, 뭐 바뀌시기도 했는데 이 교수님들이 어쨌든 여기에도 많이 영향을 주셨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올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교수님들의 백그라운드가 되게 중요한데 이 교수님들의 백그라운드는 제가 수도 없이 얘기했다시피 문학에서는 뭐냐면 첫 번째 비평교육이고요. 두 번째 이본교육이에요. 그런데 이 부분이 지금 대비가 많이 안 된 학생들이 많고 지금 내신도 껴있고 그래가지고 이 두 가지에 대한 완벽한 정리는 오월에 약간 특강 느낌으로 주제별로 잡아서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달에 이걸 같이 좀 정리하고 그 전에 우리는 약간 도입 느낌으로 하나씩 볼 건데요. 특히 이제 얘는 이거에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춘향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장르, 여러 가지 형태로, 즉 이본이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꼭 두 개를 엮어서 내는 거거든. 당연히 이본 교육의 목표는 이거예요. 비교 대조를 하라는 얘기야. 그런데 이게 학문적으로 봤을 때 이본 교육이 되게 중요해졌던 이유는 뭐냐면 이거야. 잘 들어. 우리는 고전이라고 하면요, 되게 정전으로 받아들이면서 되게 권위자에 의한 연구와 해석을 굉장히 존중했어요. 그래서 무슨 향가 이런 것도 뭐 양주동역 해가지고 막 교과서에 실려있고 문제집에 실려있고 그걸 외우고 정리하고 했거든. 문제는 뭔 줄 알아? 제가 얘기했죠. 이천십 년 전후 해가지고 여러분의 논문 검색 사이트가 있어요. 키스가 있고 리스가 있고 있는데 얘네들이 이 점 영 버전이 들어오면서 비약적으로 발전해요. 특히 우리나라 문헌 연구에 있어서 이게 비약적으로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더 이상 이게 상당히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소장학파들이 튀어나오면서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무슨 얘기냐면 원문이 뭔지를 모르는 거야. 옛날에는 문헌 자체가 없어. 한 세 개 있어. 그럼 그, 그게 원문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는 뭐야? 시대별로 다 바뀌어 있어. 뭐가 선후관계인지 따지기도 힘들어. 이본이 막 사백 개, 육백 개 이래요. 그러면 옛날에는 세 개밖에 없었으니까 그거 가지고 교과서 만들면 되는데 이제는 사백 개야.
뭐가 옳으니? 환장하는 거예요, 이제. 그럼 뭐예요? 초점 자체가 정해진 작품을 가지고 정리하는 이런 접근에서 이제는 바뀌어야죠. 알겠어? 그래서 더 이상 문학작품, 특히 고전작품에 대한 해석을 암기하고 있냐가 초점이 아닌 거예요. 너 이 작품 알아가 초점이 될 수가 없는 거라고요. 왜? 특히나 중세국어로 표현됐는데 그게 시대별로 표기가 또 바뀌어. 그러면 야, 뭐가 맞는 거야? 원본이 뭐야? 아니, 하물며 원본이 의미가 과연 있을까요? 수천 년 동안 바뀌어왔는데 결과적으로 이쪽으로 초점이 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야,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예전과 다른 문제 유형이죠. 본 적이 없죠. 대응이 안 되죠. 그래서 힘들어해 또. 아, 물론 이제 피지컬 좋은 애들은 빵빵 뚫어내지만 배경을 설명한 거예요.